비포 선라이즈 김수지입니다.
머리카락을 짧게 잘랐다. 아주 짧게. 엄마는 말했다. 화면 속의 네 모습이 슬슬 지겹다고. 사람이 사람을 얼마나 쉽게 지겨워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나의 인생 선배, 우리 엄마. 이 년 동안 비슷한 모습만 보였으니 조금 과감해지기로 하고 직업정신으로 귀 쪽 부분 머리도 파내고 뒷목까지 싹 다 밀어버렸다. 아주 오래간만에 느끼는 새로운 기분. 역시 우리네 삶엔 때때로 파격이 필요하다.
처음에는 첫날 자르고 막 화장실에서 얼굴을 보는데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지금은 아주 <laughs> 만족하고 있어요.
대만족해.
<laughs> 너무 다 좋은 얘기만 해주셔가지고. 어때? 너무 예뻐! 이런 돌고래 소리를 담게 되다니 너무 좋군. 이 리액션.
야, 너무 귀여워. 약간 멋지고 귀엽고 심쿵이네, 심쿵.
진짜? 아니 원래는 원래는 아예 이렇게 까가지고 진짜 더 뭐랄까 잘생쁨으로 어, 하는데 오늘 약간 의상이 그래가지고 좀 내렸어.
어, 뭔가 어. 헐, 오늘이야말로 잘생쁨인데?
괜찮나?
올 여름에 숏컷은 김수지 아나가 선도하는 것으로.
어. 아, 너무 멘트가 좋다.
보자마자 대박 이러고 박수를 쳤어요. 아, 약간 충격에 가까웠죠. 왜냐하면 너무나 파격적인 머리였잖아요. 어, 약간의 편견 아닌 편견 그런 인식이 차분해야 된다. 그리고 조금 얌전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언니가 정말 큰 용기를 낸 거고 멋져요, 언니.
좋아요.
언니, 샐러드를 이쪽에 둘까?
아, 배치가?
왠지? 벨, 배치가?
좋은데? 어우, 화려해졌어.
어, 어허.
아, 너무 힘들어, 유튜버의 삶은. 이거 부을게 다.
하지만 언니, 더 전문가 같아.
<laughs> 근데 사람들이 걸음걸이까지 바뀐 것 같다고, 머리 바뀌니까. 근데 진짜 아닌데 그렇게 보이나 봐.
아니, 근데 돋보이는 것 같아. 언니 행동 같은 게, 어, 그런 것 같아.
머리가 없어지니까. 맞아, 그런 것 같아. 머리카락이 없어가지고 다른 게 보이는 거야.
더 하고 싶으신 데 있으세요? 괜찮으세요?
도와드릴게요.
아, 예쁘다. 우리 많이 찍자. 머리 잘랐어요. 사회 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안내 멘트 한번 해주세요.
네, 안내 멘트 한번 해주세요.
귀여워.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층에도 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자리 채워주시고요. 원활한 예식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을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결혼식 사회를 보고 왔고요. 머리랑 헤어가 돼 있는 상태, 아니, <laughs> 헤어랑 메이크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뭐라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숏컷 후기를 그냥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걸 좀 급하게 찍어보려고요. 음, 제가 갑자기 숏컷을 <laughs> 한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면, 뭐 라디오에서도 얘기를 하긴 했었지만 방송인으로서 아무래도 좀 계속 새로운 모습을 보이는 게 좋을 텐데 머리 스타일 변화만큼 좀 쉬운 방법이긴 한데 그걸 변화하는 방, 변화할 길을 찾아보는 게, 음, 음, 어렵네 말이. 하여튼 쉽지가 않았어요. 다른 걸 <laughs> 생각하는 게. 그래서 일단 머리를 잘랐습니다. 망하진 않겠지? 근데 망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망하지 않겠지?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했고요. 어쨌든 저는 멋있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싶어서 숏컷을 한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도 혹시 저랑 얼굴형이 비슷하시다면, 오, 어떡해. 어! 리누, 이렇게 올라올까, 여기로? 일로 올까, 그냥? 이리 와. 리루 자기도 얘기한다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따가 돌돌이로 다 떼어야 되네, 또. 털, 응? 김리루. 김리루 인사하고 가. 인사 한번 하고. 기억이 안 나는데? 하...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사진을 좀 보여드립시다. 자, 이게 제가 미용실에 보여드린 머리예요. 역시 배우 고준희 씨의 숏컷의 대명사죠. 여기 보시면 여기 옆머리 싹 날리고 뒷머리도 없습니다. 이게 애매하게 이렇게 뺐다가는, 둥글게 뺐다가는 저는 조금 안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기 다 치고 앞머리는 조금 뺄 수 있게 이렇게. 뉴스 할 때는 미안해 리루야. 음, 이리 와.
뉴스 할 때는 이 머리를 해달라고 보여드렸어요. 여기 앞으로 이렇게 슉 해가지고 여기 한 가닥? 그러니까 몇 가닥 빠지게 배우 정해인 씨의 사진인데 진짜 멋있으시지 않나요? 그리고 사실은 저한테 가장 큰 자신감을 심어준 것은 바로 어린 시절의 저입니다. <laughs> 이렇게 항상 짧은 머리로 살았었어가지고 그냥 해보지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 혹시 숏컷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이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뒤에 없고 막 이렇게는 처음이어가지고 아, 이게 괜찮나 막 생각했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다 적응이 되고 머리란, 머리카락이란 어차피 자라는 것이기에 음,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별게 아닌데 그냥 머리 잘랐을 뿐인데 아, 나는 내 멋대로 잘 살고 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남들이 쉽게 하는 머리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만족감도 있고 머리 자르는 게 뭐 사실은 큰 일도 아니고 대수롭지 않은 일인데 제 일상에서 굉장히 크게 기분 전환이 되는 일이었고 스타일의 변화를 확 준 게 아주 오래간만의 일이어서 여러분께 숏컷을 한 후의 일상과 저의 기분 생각들을 좀 들려드렸습니다.